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이렇게 쓴 거죠. 원형 부정사로. 그래서 얘도 아까랑 똑같은 형태인 거야. 오형식의 형태예요, 사실은. 근데 이거는 형식을 몰라도 상관없는 게 어쨌든 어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해석을 해야 되지만 loan이라는 건 돈이랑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얘가 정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백이십칠 번 같은 경우 보게 되면 백이십칠 번은 이것도 일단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얘가 전치사야. 그리고 얘가 부사고 얘도 부사고 얘는 접속사. 그러면 지금 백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서는 봤을 때 기본적으로 얘는 전접부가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보통 우리가 시험장 가서 전치사랑 부사랑 접속사가 같이 섞여 있는 문제는 꼭 받게 될 건데 이렇게 됐었을 때 여러분이 문장 구조를 보면서 일단 동사를 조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동사가 전체 이 문장 중에서 몇 개인지, 이 전체 문장에서 동사는 we are에 are 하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러면 동사가 하나밖에 없으면 접속사는 절대 정답이 될 수가 없어. 왜냐하면 한 문장에 필요한 접속사의 개수는 동사 개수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동사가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 일 빼기 일은 영이면 접속사는 정답이 아니야. 그래서 접속사 탈락시켜야 돼. 그러면 여러분 따져야 될 거나 부사 골라야 될까 전치사 골라야 될까? 부사가 명사를 수식하진 않기 때문에 탈락, 정답 B번이에요. 해석을 할 필요 없어요. 전접부는 해석을 하지 않아. 그래서 전접부라는 거를 보고 전치사, 접속사, 부사가 섞인 문제는 제일 먼저 할게 동사 개수부터 따지면 돼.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 추려져. 뭐가? 접속사가 정답이 될지 안 될지가. 그래서 그거를 꼭 기억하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백이십팔 번은 그냥 주는 문제죠. 여기는 whether 접속사 뒤에 주어가 필요한데 여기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사람밖에 안 되니까 당연히 anyone밖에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백이십구 번 얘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가 되는 건데 여기에서 정답은 C번 profitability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익이나 이윤이나 수익성 이런 뜻이 있는 거기 때문에 expanding business를 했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수익성 이렇게 들어오는 거라서 백이십구 번 정답 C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 번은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관계대명사 문제기는 해요. 관계대명사인데 아마 여러분이 보기만 봐도 관대의 종류를 아는 친구들은 이게 관계대명사겠구나라는 걸 알 건데 일단 내가 이걸 알려줄게. 관대를 모른다고 치고 그냥 관대 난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런 애들이 같이 있잖아. who하고 which가 같이 있으면 대부분 who 아니면 which가 정답이 되는데 공식처럼 외우면 돼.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여기가 who가 될지 which가 될지인데 자, 앞에가 사물 깔고 여기 빈칸, 여기 동사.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which가 정답이고 앞에 사람 깔고 빈칸, 여기 동사, 그러면 여기는 who가 정답이야. 그래서 이 라인을 그냥 외우세요. 이게 관계대명사를 관계대명사도 자기만의 그런 룰이 있기 때문에 이 앞에 선행사라고 하는 거, 선행사는 뭐냐면 관대의 수식을 받는 대상이거든. 이 선행사가 사물이면 who는 절대로 못 와. 근데 만약에 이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가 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런 애들이 두 개가 같이 있으면 둘 중에 정답이 많이 되거든. 그래서 제일 먼저 확인할 거, 여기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그러면 얘가 사물이야. 그리고 여기가 동사인지. 얘가 동사, 그러면 여기는 주격 관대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C번이 정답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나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고 내가 관대를 모른다고 해도 이렇게 접근하면 문제 풀 수 있는 거고, 그랬을 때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컴마 있는 거 잘라서 이 문장의 원래 주어는 여기가 주어인 거야. 그죠? 그리고 동사는 여기가 동사가 아니라 이 문장의 본동사는 여기가 동사예요. 그래서 주어, 사실은 이건 Chef Linda's cookbook contains only dessert recipes 이렇게 들어오는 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 이 관대가 이끄는 관계사절은 얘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요리책은 요리책인데 어떤 요리책이야? Which will be available next week 하면 다음 주부터 출시가 될 요리책은 뭐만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면 이거는 그냥 외워서 이렇게 풀면 돼. 풀면 되는데 이거를 참고는 하세요. 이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도는 머릿속에 넣어놓는 게 좋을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이 문장 구조를 봤었을 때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관계대명사인 애가 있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보기에 나올 때 관계대명사만 다 깔리면 되는데 이 뒤에 대명사를 또 보기에 깔아주는 경우가 있어. 이런 식으로 뭐 who나 which 같은 거 깔아주고 뭐 보기에 who나 which 같은 거 깔아주고 여기다 갑자기 쓸데없이 it이 나온다거나 막 they 같은 게 나와요. 그럼 문장 구조상으로는 여기가 동사기 때문에 여기 주어가 나와도 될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랑 대명사가 같이 나오면 니네 동사 개수를 따져야 될 거야. 따져서 여기 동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contain 동사 두 개면 동사 두 개면 접속사가 뭐야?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거야. 접속사 역할을 할 때는 대명사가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을 거야. 하지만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who나 which에서 정답을 고를 수밖에 없게끔 되거든. 그래서 이거는 전부 관계대명사니까 그게 크게 의미가 없지만 관계대명사를 꼬아서 문제를 내면 관계대명사 두 개, 대명사 두 개 이렇게 깔아줄 거야. 그리고 지금처럼 마치 주어 자리가 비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착각을 일으키는 문장 구조가 나올 거고. 그래서 머릿속에 기억 꼭 하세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가 두 개 나와도 전혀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가는 which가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오늘 파트 오 같은 경우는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요 정도 난이도면 나쁘지 않아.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어쨌든 to부정사, to부정사 라인이랑 그러니까 원형 부정사 이것도 다 to부정사 라인이잖아요. 그 라인들이 등장을 한 걸로 볼 수 있는데 원래 방학달에는 칠월, 팔월 같은 경우는 그 라인들이 좀 많이 나와요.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뭐 분사 이런 애들 있죠. 그런 라인이 좀 많이 나오고 이게 달마다 조금 나오는 컨셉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꼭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얘기만 살짝 서, 스쳐 지나가듯 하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 마무리 지을 건데 여러분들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아마 오늘 뒤에 이 삼중지문이 나왔던 걸 봤을 거예요. 백팔십육 번부터 이백 번까지는 삼중지문이고 토익에서는 꽤 중요한 파트를 담당하는 부분인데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 보면은 이게 지문들이 나오면 지문 종류가 뭔지를 좀 눈으로 한번 보고 이메일, 웹페이지, 그 다음 무슨 서류, 그리고 특히 이메일은 받는 사람이 누군지, 그 다음에 제목은 뭔지, 날짜는 뭔지, 보내는 사람 이름이 있다면 그런 것도 표시를 해서 좀 두시고 그런 식으로 좀 동그라미 쳐놓으면 눈에 확확 들어오니까 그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웹페이지가 나왔는데 웹페이지는 리턴 폴리시에 관련된 거죠. 뭔가 물건을 반품하는 그런 거랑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뒤를 봤더니 어떤 폼을 작성한 게 보일 거예요. 리턴 리퀘스트를 한다는 이 문제를 한 번에 전부 다 풀어낼 수는 없어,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서 이런 거 풀 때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다섯 문제가 한 세트로 가야 되는 건데 문제를 하나씩 푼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첫 번째 문제는 대부분 정답이 첫 번째 지문에 나오고 마지막 문제는 마지막 지문에 정답이 나올 거고 그리고 파트 칠에서 복수 지문의 가장 큰 특징은 연계형 문제가 나온다라는 걸 머릿속에 살짝은 집어넣으시고 그래서 연계형 문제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지문을 두 개를 봐야지만 정답을 테릴 수 있는 애들이 연계형인데 이 연계형 문제의 종류가 평타가 두 개 정도 나와요. 그래서 삼중 지문의 연계형 문제 수는 대부분 두 개 정도가 평타고 많이 나올 땐 네 개도 나오기는 해. 그러니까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야. 변동할 수 있어. 특히 방학달에는 연계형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긴 할 건데 오늘 이제 여러분한테 얘기할 거는 우리가 아까 전에 파트 오를 볼 때도 내가 그 얘기를 했었죠. 그게 품사 문제인지 어휘 문제인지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처럼 얘도 그냥 무작정 시작하기보다는 어떤 문제가 연계형일 확률이 있겠다는 걸 알아보는 눈을 가지는 건 중요하기는 해. 그래서 그 얘기를 하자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보기를 보고 알아보는 방법, 두 번째는 문제 유형을 보고 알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보기를 보고 보는 방법은 아이템이라고 하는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왔는데 전부 아이템으로 깔면 얘는 연계형일 확률이 높아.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어떤 카테고리 하나 줘. 뭐 예를 들어서 요일이면 요일, 날짜면 날짜, 돈 액수면 액수 이런 식으로 그렇게 던져주고 그거랑 관련된 애를 에이비씨로 쫙 깔잖아. 그러면 걔는 연계형일 확률이 높은 거야. 근데 그거는 보기를 보고 알아보는 방법이고 만약에 문제를 보고 알아본다고 하면 대부분 indicated about이나 suggested about 이런 단어가 들어간 애들은 대부분 다 연계형이에요.
그래서 그걸 머릿속에 살짝 넣으면 이런 문제를 풀 때 여러분이 마음의 준비가 되겠지. 얘가 연계형인 걸 알면 아무래도 연계형으로 풀려고 이 지문 저 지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볼 거야. 근데 그걸 모르는 친구들은 일단은 아, 한 지문만 봤다가 또 아니니까 딴 데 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이 푸는 방식이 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suggested about이나 indicated about이 나오게 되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때 어, 그런 게 있어요. 파트 칠도 그냥 문제에서 키워드를 잡아서 바로 본문에 가서 풀 수 있는 게 있고, 문제에서 키워드 잡고 보기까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가는 게 더 유리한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은 후자야. 그래서 이런 애들은 보기를 좀 보고 대충 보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정도는 키워드 같은 건 동그라미를 치면서 살짝 본 상태에서 지문에 가서 정답을 찾는 게 정확도가 일단 높아지고 그리고 그게 숙련이 되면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굳이 막 보기까지 다 보고 그렇게 접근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조금 분리해서 여러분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백팔십육 번 같은 경우는 살짝만 보면 자, 이게 회사 이름이잖아요. 이 회사 이름이 깔리고 여기에서 자, 이 회사에 대해서 맞는 걸 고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대략적으로 그냥 훑어서 만약에 일 번 A번이 정답이 되려면 얘네가 최근에 자, added new several items, added several new items to its inventory 하면 얘네가 가지고 있는 재고죠. 보유품이야. 보유 물건에 새로운 아이템들을 추, 추가했다는 걸 찾을 수 있는지. B번이 정답이 되려면 자, discount를 제공을 하는데 조건 깔았지. Returning customer는 뭐예요? 재구매 고객이겠지. 이미 구매를 하고 또 구매를 하는 사람들한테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지. C번 정답 되려면 specialize in summer apparel 하면 이거는 여름 옷에 특화된 이런 곳인지. 그 다음에 D번 정답이 되려면 does not ship item internationally 하면 뭐예요? 국제 배송을 하지 않아야 되죠. 대충 이거 깔고 가서 이거에 대한 예를 찾는데 자, 첫 번째 지문을 보야 되겠지. 첫 번째 문제는. 그러면 이걸 보내는 사람이 얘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회사가 고객한테 보내는 것 같아. 알렉스라는 고객한테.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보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온라인 오더를 해줘서 고맙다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얘네가 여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것들을 얘가 오더했다는 걸 보여주고 여기에서 자, 이 라인에서 보면 We appreciate your repeated business 한 뭐예요? 이게 재거래를 해줘서 고맙다는 거예요. 얘 첫 번째로 산 거 아니에요, 이거는. 자, 반복적으로 구매해줘서 고맙습니다. 자, to receive a coupon for ten percent off your next order 이렇게 얘기하죠. 앞, 다음번에 물건 살 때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쿠폰을 받으시려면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사항을 남겼죠. 이 부분에서 정답이 뭘로 있었냐면 여기 정답이 B번이 있었던 거야. 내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해줄 수 있는 첫 번째 얘기는 뭐냐면 이건 뭐 바, 가지고 갈 수 있으면 끌고 가세요. 이렇게 쭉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뭐 표가 나오고 사실 얘는